국민 여러분, 부정투표 걱정 말고 사전투표하십시오. 저도 사전투표하겠습니다. 윤석열이 지난 대선 때 한 말입니다. 그리고 국민의힘 홈페이지에는 선거 조작은 불가능하기 때문에 사전투표를 많이 해야 한다고 독려하는 웹자보를 올렸습니다. 그런 투표의 결과로 국민의힘은 최근 3년간의 선거에서 두 번을 이기고 한 번을 졌습니다. 그런데도 자신들이 진 선거만이 부정선거였다며 내란을 획책한 윤석열과 국민의힘, 그리고 그것을 돈벌이로 이용하는 극우 유튜버들이 세상을 혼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선관위 서버와 사전투표함을 조작한다는 주장은 유튜버를 타고 그럴듯하게 퍼지고 있습니다. 투표가 끝나자마자 24시간 CCTV가 가동되는 곳에 보관하는데 그곳에 누구도 모르게 들어가 봉인지를 뜯은 후 일주일 후의 미래에 있을 본투표의 득표수를 미리 알아내서 일부분만 야당표로 바꾸는 작업을 전국 254개 지역에서 했다는 주장이 내란의 근거가 되었습니다. 이런 주장이 여과 없이 퍼지는 것에는 구글 코리아의 잘못도 큽니다. 명백한 거짓 주장을 용인하고 있습니다. 일본 대사관 앞 수교 집회를 방해하고 위안부 할머니들을 매춘부라고 모욕하는 영상도 보았습니다. 국제적으로 인정된 일본군 성노예를 부정하고 혐오를 조장하는 컨텐츠를 왜 허용합니까? 구글 코리아 자체 규정이 있지 않습니까? 구글의 창립 모토가 Don't be evil 아니었습니까? 최근 개봉한 영화 시빌워를 보면 이런 극우적 사고에 의한 분열이 어떤 결과를 가져올지 예상할 수 있습니다. 혐오를 돈벌이에 이용하는 자들을 용인함으로써 극우적 사고의 확산에 기여하는 일은 없어야 합니다. 분열과 내란을 조장하는 극우적 혐오 컨텐츠에 대한 구글 코리아의 보다 엄격한 규정 적용을 촉구합니다. 역사적으로 보면 극우적 사고는 세계대전을 가져왔습니다. 그렇게 극우정당이 되어가는 국민의힘을 우려합니다. 지금 같아서는 전광훈이 국민의힘 당대표가 되어도 이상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극우는 뻔뻔하기 때문에 정권을 잡으면 사회의 가치관이 무너집니다. 내란을 획책하고도 퇴직급여를 신청한 김용현 같은 이들, 아무 생각 없는 김민정 같은 이들이 사회의 다수가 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끔찍하지 않습니까? 더 심각한 것은 종교인들이 극우가 되어 신자들을 호도하는 점입니다. 예수님은 사랑을 말씀하셨는데 예수의 이름을 팔아 교회를 운영하는 목회자들은 혐오를 부추깁니다. 이 와중에 꼼벤뚜알 수도회 신부님의 말씀이 종교의 참 의미를 다시 일깨우고 있습니다.
쌍용차 노동자들과 연대활동을 하다 벌금형을 받았는데 어르신 신부님께서 벌금은 가난한 이웃들에게 기부하고 피정한다고 생각하고 노역형을 다녀왔으면 좋겠다고 하셨답니다. 먹여주고 재워주는데 가난한 이웃을 위해 몸으로 때우는 것이 낫지 않겠냐는 그 말씀에서 예수님의 향기를 느낍니다. 단테의 신곡에서 행동하지 않고 도덕적 중립을 지킨 비겁한 자들은 천국과 지옥 모두에서 거부당한 영혼들로 묘사됩니다. 그리고 존 F 케네디는 이를 다소 과장하여 지옥의 가장 뜨거운 것은 도덕적 위기의 시대에 중립을 지킨 자들을 위해 예약되어 있습니다라고 말한 바 있습니다. 우리 조국혁신당은 5월 30일 기자회견에서 국회에서 싸움 좀 그만하라고 하십니다. 저희는 싸우겠습니다. 단 오로지 국민을 위해 싸우겠습니다. 국민 다수, 사회경제적 약자를 위해 싸우겠습니다. 라고 선언했습니다. 명백하게 잘잘못이 드러나고 있는 현재의 대한민국에서 점잖은 척 좌도 나쁘고 우도 나쁘다는 식의 이야기나 정치를 우리는 하지 않습니다. 더 치열하게 옳고 그름을 밝히고 더 독하게 싸우겠습니다.